안녕하세요. Mission English 벌써 열네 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부를 찬양은 In Moments Like These, 한국어로는 이와 같은 때라고 하죠. 이와 같은 때에 어, 한번 불러보고 시작하겠습니다. In moments like these, I sing out a song. I sing out a love song to Jesus. In moments like these, I lift up my hands. I lift up my hands to the Lord. Singing, I love you, Lord. Singing, I love you, Lord. Singing, I love you, Lord. I love you. 아마 잘 아시는 찬송이시죠? 자, 가사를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Uh, in, in moments like these, moment. 어, 때라는 뜻이죠. 때. 어, 짤막한 시간. 그래서 in moments like this, 이와 같은 때에 I sing out a song. 그냥 I sing a song 그래야 되는데요. I sing out. 크게 어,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힘있게. I sing out a love song. 사랑의 노래를 부르는 거죠. 사랑의 노래 to Jesus. 대부분의 찬양이 사랑의 고백입니다. In moments like this, I lift up. I lift up my hands. 이렇게 손을 올리는 거죠. Lift up. Lift up의 반대는 뭘까요? Put down. 뭐 이 정도 되겠죠? Put down. 어, 밑에 내려놓는 거죠. Put down. Lift up, put down. In moments like this, I lift up my hands. I lift up my hands to the Lord. 주님께 두 손을 드림, 어, 올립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와 같은 때에 나는 하나님께 사랑의 노래를 하고, 이와 같은 때에 나는 주님께 제 손을 들어 올립니다. 손을 들어 올리는 것은 경배한다는 뜻이겠죠? 네, 그러면서 Singing I love you. 너무 쉬워서 뭐 어, 별로 해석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Singing I love you, Lord. 주님 사랑한다고 노래합니다. Singing I love you, Lord. Singing I love you, Lord. 물론 이제 한국 가사에 보면요. 어, 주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그래서 어쨌든 singing이라는 파트가 좀 빠져 있죠. 어, 대부분 영어로 된 찬양을 한글로 옮길 때 보면은 어, 전체적으로 옮기지 않습니다. 이것이 음, 영어를 한글로 옮기다 보면은 길이가 좀 길어져 가지고요. 그 정해져 있는 어, 노래에 맞추다 보면은 많은 부분이 제가 볼 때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가 생략이 돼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 찬양을 좀 더 공부할 때 특히 찬송가 있는 찬양들 보면은 영어로 찬양을 부를 때 훨씬 더 은혜롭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어, 그 영어 찬송가에는 원 저자의 어, 뜻이 다 들어있는데요. 그걸 한글로 옮기다 보면은 어, 이것이 뜻이 많이 축소가 됩니다. 그래서 Singing I love you Lord, Singing I love you Lord, Singing I love you Lord, I love you. 주님 사랑해요 라고 노래를 부른다 는 내용으로 찬양이 마칩니다. 간단하죠? 어, 이런 간단한 찬양이지만 이제 이런 것들은 영어로 외워서 불러도 됩니다. 그렇죠? In moments like this, I sing out a song. I sing out a love song to Jesus. In moments like this, I lift up my hands. I lift up my hands to the Lord. Singing, I love you, Lord. Singing, I love you, Lord. Singing, I love you, Lord. Oh, I love you. 자, 영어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쉬운 표현으로 되어 있고요. 반복이 되는 곳이 많아서 그렇게 어렵지 않은 찬송이었습니다. 아, 이 찬송도 어, 가사를 함께 나오는 그 유튜브를 좀 찾으셔가지고 몇 번 불러보시면서 아, 주님께 대한 우리 마음도 표현하고 영어도 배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간증에 대해서 어, 하는데요. 그 제가 미러링을 해서 보니까 이게 글자가 너무 작아서 조금 어려운 어, 부분이 있어서 제가 이번에는 아예 어, 이렇게 옮겨왔습니다. 자, 수양에 관한 내용인데요. 어, 우리가 해외 가면은 해외에 있는 형제자매들이 부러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한국의 수양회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수양회 나중에 영상 같은 걸 통해서 어, 우리 수양회 간 장소도 보고 얼마나 많은 분들이 침례를 받는지, 보통 한 번 차수에 한 뭐 육백 명, 칠백 명, 뭐 팔백 명 이렇게 침례 받으려고 쭉 줄을 서 있잖아요. 게다가 새벽부터 나와서 어, 음식을 만들고 주차 봉사를 하고 쓰레기를 치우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모습을 보면서, 영상으로 보면서 해외에 있는 형제자매님들은 굉장히 아, 한국 수양에 대한 동경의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 사실 이 수양이라는 것이 여기도 나와 있지만 어, retreat이라 그러잖아요. retreat, retreat, summer retreat. 왜 retreat이라고 그러냐면은 retreat이 퇴각하다라는 뜻이잖아요. 어, 군대가 퇴각하다, 뒤로 물러서는 겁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물러서서 온전히 그 시간을 하나님께 바치면서 말씀을 배우고 교제하는 그 시간이 retreat, 수양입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일 년 중에 그 summer retreat, 하계 수양회가 가장 많은 분들이 구원을 받는 아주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현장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간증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매년 하계 수양회가 열립니다. 한 번에 모든 인원을 수용할 수가 없어서 일곱 차례에 걸쳐 수양회가 있고 각 수양회에는 약 만 명 정도의 사람이 모입니다. 그렇죠? 어, 수양회는 일상생활에서 벗어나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기에 많은 분들이 구원을 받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뭐 이런 내용으로 이제 해외에 가서 간증을 하고 싶단 말이에요. 영어로. 어, 그래서 이제 DeepL 그 앱에 요 내용을 넣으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n Korea, 한국에서는 we have a summer retreat. 자, 꼭 기억하십시오. Summer retreat. 하계 수양회입니다. Every year. 매년 하계 수양회가 있습니다. We can't accommodate. 자, 요, 요, 요 단어도 꼭 기억하셔야 되죠. Accommodate는 뭐냐면은, 음, 우리가 숙소 같은 걸 accommodation, accommodation, 명사가 accommodation인데 숙소인데 숙소에 어떤 사람들을 수용하다 이런 뜻입니다. 수용하다. 그래서 we can't accommodate everyone at once. 한 번에 모든 사람을 수용할 수가 없습니다. Accommodate. So we have seven retreats with about ten thousand people at each one. 그래서 so 그래서 we have seven retreats. 일곱 번의 수양회가 있는데 with with 어, with는 뭐뭐한 상태로 이런 뜻의 전치사죠. About ten thousand people at each one. 그래서 한 번에 어, 만 명 정도가 있는 있는 그런 수양회를 일곱 번을 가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the retreats are, 수양회는 a time to get away from. Get away from은 어디서 멀리 떨어지다니까 어디서 좀 물러나서 어, 여기 일상생활에서 벗어나서 어, 벗어나는 겁니다. A time to get away from everyday life. 일상생활. 그렇죠? 우리가 그래서 성경 강의를 교회에서 한다. 일주일 동안 하면은 오전이나 오후에는 열심히 일하다가 이제 지쳐가지고 밤에 오면은 어떤 분들은 이제 졸기도 하고 어, 이 집중이 잘 안 될 수가 있잖아요, 실제로. 근데 어, 여름 하계 수양회 때는 해주는 밥 먹고, 물론 이제 숙소가 조금 불편하긴 합니다. 아무래도 집을 떠나니까. 하지만 어, 다른 어떤 것도 하지 않고 get away from everyday life, 모든 일상생활에서 벗어나서 and focus on. Focus는 on이 오죠. 무엇에 집중하다. 뭐에 집중하죠? God's word. 하나님의 말씀. And God's work happens. 하나님의 역사가, work은 역사입니다. Happens, 일어납니다. As many people are saved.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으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간증을 음, 저희는 선교 영어를 하고 있습니다. 선교에 가서 간증을 할 시간이 있을 때 우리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하나님의 역사를, 왜냐하면은 어, 각 나라에서 어, 이제 하계 수양회를 또 합니다. 어, 한국에서 하는 거랑 비슷하게. 어, 우리가 보통 이제 하계 수양회를 하면 우리나라는 멀어봤자 뭐 네다섯 시간 가지만 어, 제가 미국에 있을 때는요, 열일곱 시간, 뭐 삼십 시간. 한 번은 어, 워싱턴 디씨에서 엘에이까지 수양회를 형제 한 명이랑 둘이서 갔는데요. 어, 차를 타고 오십 시간을 갔습니다. 오천 킬로미터니까요. 그래서 수양회를 참석하고 다시 오천 킬로미터를 돌아왔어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만 킬로미터를 운전한 경험이 있습니다. 둘이서 번갈아 가면서 한 사람은 자고 한 사람은 운전하고. 어, 어떤 분들은요, 꼭 그렇게까지 하계 수양회를 해야 되냐, 아니면 수양회를 해야 되느냐? 네, 해야 됩니다. 우리 지난번에도 배웠죠. 그리스도인들은 뭉치면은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 그래서 uh, the retreats are time to get away from everyday life. 일상생활에서 벗어나서 and focus on God's word. 이게 이제 키죠. 게다가 음, 뭐 우리 한국 수양회는 이제 목사님들, 전도사님들이 음, 몇백 명이 와 있잖아요. 그래서 무슨 질문, 성경에 관한 질문, 또 어떤 삶의 신앙생활에 대한 질문, 상담도 할 수 있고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게다가 전국에서 모인 형제자매들과 함께 교제도 할 수 있고 맛있는 음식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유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하계 수양회에 관한 어, 간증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어, 어제 이어서 어, 요한계시록 일 장을 오늘은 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춰보는데 어, 그렇게 길지가 않아서요. 어, 짧게 갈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음, 여기 보시면은 어, 어제 좀 배웠던 그 내용을 보면요. 이제 예수님이 사도 요한 앞에서 나타나셨는데 이 모습은 아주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나타나셨습니다. His head and his hair were white like wool, as white as snow. 머리와 머리카락은 하얗고요. His eyes were like flames of fire. 눈은 불이 타는 것처럼, flame, 막 불꽃이 타는 것처럼 같았고요. His feet were like a polished bronze refined in a furnace. 그래서 발은 아주 잘 닦여진 놋쇠와 같았고요. 놋쇠는 심판을 뜻한다 그랬습니다. And his voice thundered like a mighty ocean waves. 목소리는요, 막 어마어마한 바다의 파도가 어, 어, 한글 성경에는 많은 물, 음, 나이아가라 폭포 이런 거 상상하시면 되겠네요. 아니면 이구아나 폭포, 그럼 이제 어마어마한 물이 막 쏟아져 내려오는 그 소리와 같습니다. He held seven stars in his right hand and a sharp two-edged sword came from his mouth. 그래서 예수님 입으로부터 양날 선 검과 같은 것이 막 나와요. And his face was like the sun is all its brilliance. Brilliance, 광채. 그래서 막 얼굴은 아주 해가 힘있게 빛나는 것처럼 in all its brilliance. 아주 광채가 대단하죠. 어, 제대로 볼 수 없을 정도로 아마. 그래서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봤을 때 오늘은 이제 십칠 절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When I saw him, him, Jesus, I fell, fall, fell, fallen. 그래서 넘어졌죠. 쓰러졌습니다. At his feet, 어, 예수님 앞에 쓰러진 거죠. 그 모습을 보고 있을 수가 없어요. 원래 이게 정상입니다. 어, 하나님 앞에 우리 피조물이 서 있을 수도 없죠. 한마디로 as if, as if 뭐뭐인 것처럼, 뭐뭐인 것처럼 쓰러졌는데 I were dead. 죽은 것처럼 쓰러졌다. 아, 쓰러졌는데 왠지 죽은 것처럼. 네. 자, 근데 여기서 요 were 이걸 잘 보셔야죠. 왜냐하면은 원래는 우리가 I am 현재고 과거는 I was. I was a boy. I was a high school student that time. 난 그때 고등학생이었다. 뭐 was인데 여긴 왜 were가 왔냐? 가정법이라서 그렇습니다. 가정법. 그래서 어, 가정법일 때는 I 뒤에 were가 온다. 음, 요것도 조금씩 좀 법칙이 제가 볼 때 무너지는 것 같아요. 뭐 어떨 때는 그냥 I was라고 as if가 있으니까요. 그렇기도 하지만 어, were로 쓰는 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as if I were dead. 죽은 것처럼 그의 발 아래 쓰러졌습니다. 누가? 사도 요한이. 사도 요한이 누구예요? 예수님의 가장 사랑받던 제자. 그래서 예수님이 어, 식사하실 때 바로 옆에서 어, 식사를 하고 정말 예수님과 가까웠죠. 사실 예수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사람이 있다면 요한이 최고로 두려워하지 않아야 돼요. 왜? 너무 친밀했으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셨을 때. 근데 예수님의 이 어, 진면모, 어? 이 위험 있는 모습을 보고서 죽은 사람처럼 쓰러졌습니다. But he laid his right hand on me. Laid, lay, laid, laid. 손을 얹으신 거죠. He laid his right hand on me. 어, 나에게 오른손을 대시고 and said, "Don't be afraid." 자, don't be afraid. Don't be afraid. 두려워하지 마라. 이 말씀이 어, 이 복음과 연결이 돼 있잖아요. 우리가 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설 때는 we are afraid when we stand before God as a sinner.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으로 설 때는 당연히 두려워하죠. 왜? Because there's a judgment of God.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는데 don't be afraid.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이미 우리 죄를 다 해결을 하셨기 때문에 don't be afraid. I am the first and the last. 나는 시작이요 마지막이다. 근데 그 요한계시록 일 장 앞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I'm the Alpha and the Omega, the beginning and the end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고 처음과 마지막이다. 똑같은 표현이에요. I'm the first and the last. 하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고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슨 뜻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 Trinity God, 삼위일체라는 거죠. I'm the first and the last. I'm the living one. 난 지금 살아있다. 살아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는데 이제 승천하셨다가 사도 요한 앞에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I'm the living one. I died. I died. 왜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셨을까? Incarnation이라 그러죠. 성육신. Incarnation. Incarnation. 그래서 예수님이 성육신 하셨는데 그 이유는 죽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왜? 하나님은 죽지 않으세요. 근데 사람은 죽죠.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기 위해서 I died, but look, 봐라. I'm alive forever and ever. 하지만 나는 지금 영원히 살고 있다. I'm alive. 어, 우리가 보통 어, 부활절에 He is risen, He is risen 그러죠. He is risen 무슨 뜻이냐? 그가 부활하셨다. He is risen. 원래 어, risen은 rise 자동사이기 때문에 이건 수동이 아닙니다. 수동이 아니고 어, 현재 분사인데요. 비동사 써서 지금 일어나셔서 부활하셔서 살아계신다 뜻까지 표현할 때 He's risen. 마치 우리가 영어에서 He's gone, He's gone.
가버렸다, 가서 없다 이런 뜻이잖아요. He has gone은 가버렸는데 he is gone은 가서 지금 아예 없는 그 상태까지 강조해서 he is risen. 그가 부활하셨다. 살아있다. So I am alive forever and ever, and I hold the keys of death and the grave. 죽음과 무덤의 키, 열쇠를 가지고 있다. I hold, 쥐고 있다는 뜻이죠. 어, 예수님은 죄와 사망을 해결하기 위해서 오신 분입니다. 키를 가졌다는 얘기는 키는 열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I hold the keys of death and the grave. 더 이상, 더 이상 우리는 사망에게 붙잡혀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을 때 사망의 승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요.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그러는데 I hold the keys of death and the grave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이 십구 절부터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Write down, write down, 적어라. What you have seen. 네가 본 것을 적어라. 지금 예수님이 이 아주 그 영광된 모습으로 나타난 것도 적었잖아요, 이미. Write down what you have seen. 네가 본 것을 적어라. Both the things that are now happening and the things that will happen. 그래서 things that are now happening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 아시죠? 뭐 that 대신에 which라고 써도 됩니다. That which 뭐 아무거나 써도 되고요. 어, that are now happening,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 그리고 the things that will happen, 어, 이제 일어날 일들, 미래에 일어날 일들. 성경은 삼분의 일이 예언, prophecy입니다. prophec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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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언. 그래서 the third of the Bible is prophecy. The third, one third, one third of the Bible is about the prophecy. 그래서 성경의 삼분의 일은 예언에 관한 겁니다. 그래서 일어날 일들을 써라. 그렇죠? This is the meaning of the mystery of the seven stars you saw in my right hand and the seven gold stand, uh, stand, uh, stands. 자, 여기 보면요. 예수님이 나타나셨을 때 손에는 일곱 별을 쥐고 또 일곱 촛대 사이에 걸어 다니셨다라고 앞에 나와 있어서 그걸 설명하시는 거예요. Mystery, mystery. 비밀이죠. 비밀. 아주 시, 이제 우리가 잘 어, 알지 못하는 비밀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 비밀의 의미다. 무슨 비밀이냐? Seven stars you saw in my right hand. 그래서 요거 꾸며줘서 내가 오른손에 어, 나의 오른손에 네가 본 일곱 별, 그리고 seven gold lampstand, 그리고 일곱 개의 금 촛대에 관한 비밀. 지금 이제 사실 revelation은요, 이렇게 드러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잘 읽어보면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어, 이제 되어질 일들을 또 현재 되고 있는 일들, 또 되어질 일들을 자세히 설명을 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요한계시록을 읽는 교회는 축복하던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그 비밀을 알게 되고 또 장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준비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우선 예수님께서 seven stars가 뭐고 seven gold stamp가 뭔지를 설명하십니다. The seven stars are the angels of the seven churches. Angel. 자, 여기서 angel이 천사를 뜻하죠, 물론. 근데 천사뿐만 아니라 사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기 한번 볼까요? 사전에 보면은 아, 이 angel이요. 이제 사자, 사자라는 거는 왕에게 이제 명령을 받아서 가는 그런 사람이잖아요. 여기 보세요. Angel, 사자, 천사, 하나님의 사자. 그래서 그 seven stars가 어, 나중에 보면은 일곱 교회의 사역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사자로서 일하고 있는. 자, 그래서 어, 여기 This is the meaning of the mystery of the seven stars you saw in my right hand and the seven gold, gold lampstands. The seven stars are the angel, 사자죠. Seven churches. 자, 이제 이 장과 삼 장에 보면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인데 그 일곱 교회에서 일하고 있는 사역자들, 사역자들을 사자다. 이렇게 아, angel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Angel, 천사 또는 사자입니다. The seven lampstands are the seven churches. 그리고 이 일곱 개의 금촛대는 뭐라고요? 일곱 개의 교회다. Seven churches. 아, 그러니까 이해가 되네요. 예수님이 seven gold stands 사이에 이렇게 걸어 다니시는 것은 무슨 뜻이냐? 교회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주님. 예수님의 역사는 어디서 일어나죠? 교회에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이제 눈으로 볼 때는요, 뭐 교회 안에 계신 분들이 뭐 그렇게 대단해 보이지도 않고, 뭐 교회 뭐 나랑 마음이 안 맞고 뜻이 안 맞으면 떠날 수도 있고 잘못 생각하시는 겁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신부고, 교회는 나중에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데리고 들고 올라가세요. 교회는 전 우주에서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는 대상이에요. 교회는 예수님이 오셔서 죽은 이유입니다. The church is why Jesus came and died.
on this earth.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죽은 이유가 바로 교회잖아요. 그리고 교회 가운데 예수님이 서 계시면서 역사하고 계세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seven star, 일곱 개의 별은 별을 쥐고 계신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그 사역자, 주님을 위해서 일하는 사역자들은 하나님 손에 붙잡혀서, 예수님 손에 붙잡혀서 예수님이 함께 해주시는 겁니다. 그 seven star는 어, 일곱 교회의 사역자들이고 seven lampstand, 일곱 개의 촛대는 바로 교회다. 자, 교회는 촛대죠. 그 위에 촛대면은 초가 있어서 불타서 사람들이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것이 교회의 어, 그 사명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교회를 두신 이유는 그 하나님의 복음의 빛을 전 세계에 이렇게 비추기 위한 그 촛대잖아요. 촛대. 우리가 그런 역할을 잘 하고 있는지 이 성경을 읽으면서 좀 기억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서 요한계시록 일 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